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성탄의 계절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다. 동정녀 탄생입니다. 이 동정녀 처녀 마리아에게서 예수가 태어나심은 이것을 인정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예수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자가 구원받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려고 예수께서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참 하나님이요 참한 위로로 말미암아 죽은 죽으심이 아닙니다. 속죄의 죽음입니다. 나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한 속죄의 죽음을 그리스도께서는 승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살 것처럼 이 땅에 낙원을 파라다이스를 세우고 영원히 살 것처럼.
저 마클리파 지금 간 거 아니요? 마클리파. 마클리파 있어요. 마클리파.
우리 현수, 영준이, 개찬이, 그리고 상덕이 우리 여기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바 주의 부모 앉아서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드릴 때 감사
감사 기도 드릴 때 아니 잘도 잔다
닭이 잘도 잔다.
막걸리 봐요.
잘도 잔다. 아멘. 여기 우리 망치 방을 보면 방문에 구멍을 전부 뚫어놔서 망치로. 우리 현수 신현수 형제, 우리 김영준 망치 형제, 옆에 개찬 형제 뚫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상도 형제, 하나님 이 안에 있는 이들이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면서 천국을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이스라엘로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 이 쪽방촌에 오시고 특별히 이 안에 같이 있는 현수, 망치, 영준이, 개찬이, 그리고 상덕이, 이들 심령 안에 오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구원이 돼 주시옵소서. 생명이 돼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되어 주옵소서. 아버지가 되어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천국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신현수 형제. 예, 예, 메리 크리스마스.
Translation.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아, 우리의 망치야. <laughs> 야.
Thank you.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피조물들의 손에 처참히 죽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믿으십시다. 제대로 믿으십시다. 하나님이 광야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을 기다리십니다. 피 흘려 죽으시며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게 살다가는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하나님께서 지금도 애타게 부르시며 기다리고 고백할 때 됩니다. 예, 성령의 형제, 큰아들이 저 모양이야. 아유, 아유, 주여. 아버지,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 날이 옵니다. 대한민국 시민권이 끝나는 날이 옵니다. 현상들을 보고도 그 나라 시민권이 끝나면 준비하지 않으십니까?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태어나시는 방법도 특별했습니다. 처녀를 통하여 신앙의 찌꺼기들을 깨끗이 씻어내라고 성탄절을 다시 한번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그런 신앙을 과감하게 버리고 오직 우리가 경배할 대상은 마태복음 2장의 말씀처럼 그 동방박사들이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가 같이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라고 기록합니다. 아기께 경배했습니다. 두 분께 경배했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기 예수님만 경배의 대상입니다. 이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와 미사가 합쳐진 말로 그리스도께 경배 드리는 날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경배 대상입니다. 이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할렐루야. 밤에 밖에서 자기의 양떼들을 지키더니 주의 천사가 곁에 서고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할렐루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땅에 참 평화를 가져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참 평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과 마십시오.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일이 예수 믿어서 영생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생명을 주시려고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복된 성탄절 제대로 믿고 제대로 살고 하나님의 자녀로 심판대 앞에 섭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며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애타게 기다리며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외치겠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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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